주의 이름이 나와 가까워야 되는데 어떻게 살고 있냐면 그냥 나로 살고 있어. 하나님의 이름이 나와 가까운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가까운 게 아니고 그냥 나 자신으로만 살고 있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 엄마, 아빠, 가족들, 동생이 있고 뭐 할머니, 할아버지, 또 뭐 오빠가 있을 수도 있고 누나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친구들과 우리가 살아가는데 자꾸만 나로만 살아가니까 어떻게 되냐면, 잘 들어봐. 엄마는 맨날 나한테 저런 얘기만 해. 왜 엄마는 나만 보면 맨날 저 얘기하지? 아, 지겨워. 아, 진짜 아빠는 맨날 바뀌지가 않아. 왜 맨날 저러지 아빠는? 그러면서 동생 또는 오빠, 누나하고도 맨날 싸우고 할머니랑도 같이 살면 마찬가지겠지. 엄마 아빠한테 하는 거 똑같이 할머니랑도 막 싸우고, 친구, 아, 저 친구는 왜 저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아, 쟤는 좀 짜증나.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왜 저를 보고 얘기하세요?
다 보고 있어요, 선생님. 그런데 여기서 방금 선생님이 말한 것 중에 특징이 하나 뭔지 알겠어, 얘들아? 다 남들만 얘기하고 있어. 내 입에선 자꾸 다, 아, 엄마가, 아, 아빠가, 아, 쟤는, 아, 저 친구는, 아, 할머니가, 아, 오빠가. 내 입에서 나오는 건 모두 다 남들만 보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아, 학교 가기 싫어. 아, 학원 가기 싫어. 아, 공부 어렵네. 에이, 안 해. 포기해야지. 아, 싫다. 짜증난다. 이런 말 속에서만 딱 살아. 그래가지고 학교 가기 싫고 공부하기 싫고 짜증나고 모든 게 다 싫어. 모든 사람이 여기에 딱 갇혀서 살아. 근데 이때 아, 맨날 짜증만 내다가 딱 어떻게 하면 되냐. 바로 이때 모든 게 짜증나고 모든 게 싫고 모든 게 안 좋고 나에게 뭔가 나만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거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아, 진짜 하나님, 아, 저도 저 너무 짜증나요. 너무 힘들어요. 왜 엄마는 맨날 저러고 왜 아빠는 맨날 저러죠? 하나님만 내가 찾아도 어떻게 되냐면 그때부터 나를 볼 수가 있어. 아, 엄마 아빠가 왜 저럴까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다가 하나님, 아 진짜 나는 왜 공부가 하기 싫을까요? 나는 왜 숙제가 하기 싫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하면서 절대 안 보였던 내가 하나님을 찾는 순간 보이는 거야. 내가 왜, 아, 나 언제까지 일해야 돼요? 나 왜 공부를 안 하지? 나는 왜 공부가 하기 싫지, 하나님? 이러면서 점점 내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아, 내가 지금 어떤 상태구나를 알게 돼. 그래서 문제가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지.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서 예전에는 억지로 예배드리고 억지로 기도하고 억지로 학교 나와야 되고 억지로 기도문 써야 되고 하기 싫은데도 그냥 했다면 이제는 내가 저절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야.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싶어지게 되는 거야. 선생님 오늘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엄마랑 좀 싸웠어 어제. 아니 왜 맨날 엄마는 나한테 저 소리를 하지? 하면서 선생님이 짜증이 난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엄마가 너는 왜 그러냐? 언제까지 그럴 거냐? 하면서 엄마가 하는 걸 내가 맨날 안 하니까 엄마가 선생님이 혼난 거야 엄마한테. 그러면서 너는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이런 소리를 들은 거야. 방에 가서 생각해봤어. 막 너무 짜증났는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저절로 아 하나님 왜 그럴까요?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한테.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 자꾸 옆 사람만 말하다가 아 엄마만 말하고 아 아빠 왜 저러지 이렇게만 생각하다가 아 하나님 지금 내가 나는 그럼 왜 그럴까요? 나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선생님이 안 되는 것들을 하나님께 질문하기 시작하면서 아 지금 내가 내 맘대로만 하고 있구나. 엄마가 얘기하는 거 하나도 내가 못하고 있구나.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만 하니까 내가 당연히 엄마랑 이렇게 싸울 수밖에 없구나. 하나님, 내가 내 맘대로 하는 거 대체 어떻게 하면 멈춰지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저절로 이번 주 강단 말씀 생각하게 되면서 아, 진짜 내가 이 나를 자꾸 틈타는 이 흑암 세력을 꺾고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정시기도 시간을 회복해야겠다 하면서 그냥 저절로 예배하고 싶고 기도하고 싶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 진짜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께 진짜 모든 게 감사하게 되는 거야. 왜 감사하냐? 내가 이 속에서 사단에 속아서 망하는 길로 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사단을 결박하시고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 제 문제를 모두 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야. 내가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맨날 엄마한테 잔소리 들어야 되고 맨날 내 맘대로 하니까 하나도 되는 게 없어. 나만 맨날 힘들어, 내 맘대로 하면. 그랬다가 여기에서 내가 이제 빠져나오게 해주신 게 누구야? 하나님이잖아. 이 사단을 결박하신 게 예수 그리스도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사한 거야. 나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라는 고백이 저절로 나오게 되는 거야. 이 하나님 자녀에는 하나님 주신 특별한 권세가 있어. 바로 그게 기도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유일한 권세야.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했어. 내 이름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야. 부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가 아니고 엄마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내가 뭐든지 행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신 유일한 바로 권세가 바로 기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근데 기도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 그냥 하나님 저거 주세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내가 원하는 걸 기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고 했어.
뭐예요?
어떤 거?
주께 감사하고 뭐예요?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감사, 감사.
아, 감사.
감사하고 감사. 됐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 근데 선생님, 내가 공부하기 싫은 거, 내가 학교 가기 싫은 거, 내가 숙제가 잘 안 되는 거, 내가 그걸로 대체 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이랑 대체 그게 뭔 상관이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근데 왜 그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문제냐면 이 모든 문제들 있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문제들은 그 원인은 바로 그 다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내가 잘못해서 생긴 문제들이 아니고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온 문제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나만 남았어. 나로 살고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 육신으로만 살고 성공을 위해서만 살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은 모든 문제를 만나게 된다는 거야.
내가 내 맘대로만 하고 싶으니까, 내 맘대로만 하고 싶으니까 당연히 조금 어렵고 조금 생각해야 되고 조금 노력해야 되는 공부가 하기 싫겠지. 공부가 하기 싫으니까 학교 가기 싫어. 근데 학생 시절에 학교를 가지 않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모든 게 다 엉망이 돼. 학교에 가기 싫어? 근데 학교에는 억지로 앉아있어. 그럼 앉아있으면서 비교하게 되겠지. 저 친구는 잘하는데 나는 이 정도밖에 못하는 아이구나. 다른 친구들은 잘하는데 나는 공부를 이미 내려놨어. 공부를 안 해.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공부 잘하는 애들이랑 놀 수 없어. 걔네들은 공부하고 있거든. 나는 공부 안 하는 애들끼리끼리 놀아가지고 평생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야. 근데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되냐? 맨날 학교 가가지고 아, 그래 너는 공부하니까 공부 잘하겠지. 난 공부 안 해. 괜찮아. 근데 마음속으로는 안 괜찮아. 자존감 낮아지고 힘들고 괜히 해야 되는 걸 내가 안 하고 있으니까 힘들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게 왜 시작됐어? 내 마음대로 하고 싶으니까. 하나님 떠나서 내 마음대로만 살려고 하니까 당연히 다 모든 게 문제가 되지. 그래서 육신을 쫓아 살면 또 어떻게 돼? 눈에 보이는 거. 뭐 예쁜 옷 입는 거, 아니면 눈에 보이는 남자친구 사귀는 거, 이런 거. 그래가지고 공부 뒷전이게 되고, 예쁜 옷 입는 친구들하고 막 어울리게 되고, 그럼 나도 예쁜 옷 입어야 되니까 엄마한테 맨날 옷 사달라 해야 돼. 근데 그걸로 채워지냐? 아니야, 그것도 안 돼. 결국은 또 나만 계속 계속 힘들어져. 더 예뻐지고 더 예쁜 옷 입어야 되고 다른 친구보다 내가 더 나아야 되고. 그러면 성공. 공부 잘해가지고 서울대 가고 싶고 돈 많이 벌고 싶고 100억 벌고 싶고. 근데 그게 내 힘으로 될까?
저거 뭐예요?
어떤 거?
사단 다음에 하나님.
하나님 떠나. 죄.
음.
아직 여긴가?
네.
지금 선생님 2부 맞는데?
네? 아직도? 아, 2번 접었어요.
그래가지고 내 성공만 따라서 살다가도 이것도 행복한 길이 아니야. 내가 이걸로 해가지고 성공하고 싶어서 공부 열심히 해보고 서울대 가보고 돈 많이 벌어봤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자살하고 있어. 그 모든 걸 누려본 사람들이. 결국 이것도 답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억울하고 힘든 문제, 슬픈 거, 또는 내가 잘 안 되는 거, 해도 해도 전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안 할 거예요. 이렇게 내가 포기하는 모든 문제들, 그 문제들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야. 뭐 가지고? 하나님 말씀 가지고. 아, 하나님 저 진짜 선생님 오늘 그랬다 했잖아. 너무 힘들어요. 저는 왜 엄마한테 맨날 저 소리를 들어야 되죠? 왜 나는 그럼 엄마가 하라는 걸 자꾸 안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대체 왜 그런 거예요? 이번 주 말씀에 대체 뭘 말씀하셨길래 내가 오늘 이런 일을 당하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서 이번 주에 복음과 친밀해야 된다고 말하셨죠?
기도의 사랑이죠.
기도의 사랑, 람, 사랑, 우리.
람? 아,
그래서 아, 내가 복음과 친밀해야 되는데 또 하나님과 멀어졌구나 생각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하나님 저 다시 기도할게요. 하나님 저 다시 예배할게요. 하면서 내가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는 거야. 자, 여기 2번까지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 안 되어지는 것 가지고 내가 슬픈 어떤 일을 당했어. 그거 가지고 내가 힘든 일 가지고 내가 진짜 억울한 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잘하는 게 아니야. 지금 못하지만 그 모든 안 되는 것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예요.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의인, 하나님의 자녀를 말해요. 우리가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갈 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 드신다고 하셨어요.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2, 3, 7과 5천 종족을 살릴 지도자를 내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언약하셨어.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느냐? 우리가 이렇게 안 되는 문제 가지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진짜 평안함을 주셔. 참 평안함. 내가 아직 공부 못하는데 기죽지 않아. 당당해. 저 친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너무 짜증나. 근데 예전 같으면 하나님 쟤 나 안 보게 해주세요. 쟤 어떻게 해주면 안 돼요? 나 쟤 안 보고 싶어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저 친구가 그대로 있지만 괜찮아지게 되는 거야. 그게 안 걸리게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렇게 평안할 수 있고 하나님이 힘을 주셔. 괜찮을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어떻게 되냐면 학교 가기 싫었어. 근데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학교에 나아가 봐. 근데 학교에 앉아있어. 예전에는 하나도 안 들렸었는데 이제 조금씩 이해가 돼. 선생님이 오늘 이거 말하신 거였구나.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돼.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숙제를 원래는 안 해. 근데 그냥 한번 책상에 앉아보고 그냥 한번 숙제 펴보고 숙제를 한번 해봤어. 근데 학교에서 이해된 게 생기고 기억에 남는 게 생기니까 어떻게 되냐? 숙제를 예전에 50분 걸렸던 거를 한 20분에 끝내. 왜? 이해가 됐잖아, 선생님 말씀. 그래서 숙제가 쉬워지는 거야. 그래서 모든 게 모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이 다 해결하시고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나가고 계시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은 우리를 어떻게 하게 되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음 성공자로 되어지게 되는 거야, 우리가. 되어져 버려, 그냥. 내가 억지로 열심히 공부하려고 성공자 되려고 공부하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평안함을 누리고 하나님 주신 힘만 있으면 이건 그냥 되어지는 거야. 내가 억지로 내 노력으로 공부하지 않아도 그냥 공부가 되어져 버리는 거야. 그래서 결론으로 모든 문제, 지금 나에게 있는 문제라고 가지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 하나님 짜증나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냥 아, 짜증나 싫어 안 해. 포기할래. 아, 영어 공부 몰라. 나는 지금까지 공부 안 했으니까 그냥 포기. 이번에 시험? 아, 몰라. 그게 아니고 그때 하나님 이름 한번 부르는 거야. 그때 하나님 찾는 거야. 하나님, 모든 문제 속에서 학교 갈 때 집에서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오빠하고 말할 때에도 하나님 한번 기도해보는 거야. 그리고 예전 같았으면은 여기에 있는 상태에, 이 상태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기도하냐면 그냥 내가 원하는 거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아, 하나님 저 귀신 무서워요. 귀신 안 보이게 해주세요. 아, 하나님 저 친구 저 별로 안 좋아요. 좀 제 멀리 떨어지게 해주세요. 같은 반 안 되게 해주세요. 그냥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야. 말씀으로 기도. 이번 주 강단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지? RSS 오늘 월요일날 뭐라고 말씀하셨지? 어떤 말씀을 들었지 이번 주에? 하나님 오늘 이런 일을 제가 왜 당하는 거예요? 대체 뭐 때문에 제가 이런 일을 겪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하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야. 말씀 가지고. 그렇게 기도의 사람이 되는 우리 RSS 렘넌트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내가 발견되어지고 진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일주일 동안 우리가 한 번도 하나님을 안 찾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하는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아멘.